담원이 LCK에서 압도적인 모습으로 우승하며 한국은 물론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담원에 대한 타팀 선수들의 얘기에 대해서 들어봅시다. 도인비는 개인 방송에서 담원 올해 정말 좋은 성적을 낼 것 같습니다. 최소 결승까지 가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모든 팀에게 물어봤을 때 그 누구도 8강에서 담원을 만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 전에도 도인비 선수는 담원에 대해 극찬한 적이 있습니다. 나이트 선수는 롤드컵에서 담원을 만나는 게 기대가 됩니다. 쇼메이커 선수는 대단합니다. 솔랭에서 쇼메이커는 엄청나고 심지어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쇼메이커는 아주 넓은 챔프 폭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고 거기에 엄청난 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LEC 로그의 top laner 핀 선수는 제일 상대해보고 싶은 팀은 담원입니다. 너구리 선수는 제가 제일 관전하기 좋아하는 선수예요. 다른 top laner들과 비교했을 때 게임을 정말 다른 시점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를 상대하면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를 상대로 어떤 점을 배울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퍽즈는 LPL은 살짝 과대평가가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2년 동안 3대0으로 진 내가 할 말은 아닐 수도 있지만 게임을 지켜보고 그들이 플레이하는 방식을 보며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무섭다 라는 생각은 안 듭니다. 딱 하나 지금 무서운 팀을 꼽으라면 담원입니다. 하지만 모든 팀들이 다 단점이 있고 우리가 상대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만큼 해외 팀들에서도 담원에 대해서 굉장히 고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어제 결승전 후 해외 반응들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담원은 아마도 전 세계에서 LPL에 도전할 수 있는 유일한 팀일 것입니다. 여전히 나는 징동과 TES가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초비는 이번 라운드에서 미쳤고 나머지 팀들은 아쉬웠다. 초비는 빠르게 LCK의 루키가 되어가고 있어. 담원과 LPL 팀들과의 경기를 보고 싶다. 이번 롤드컵이 너무 기대가 된다. 빨리 롤드컵을 보고 싶다. 왜 3대 0인 줄 아세요? 담원의 팀들은 항상 한국 솔로랭크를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였습니다. 담원은 LCK에서 말도 안되게 강력하다. 그들은 LCK의 위상을 다시 높일 것입니다. 2세트 동안 30분 동안 버틴 DRX에게 찬사를. 나는 담원이 MSC에서 T1을 잡았을 때 새로운 팀이 됐다는 것을 느꼈어. 사람들은 롤드컵에서 우승할 팀을 징동, TES, 담원으로 뽑고 있습니다. TSM이 세 팀을 롤드컵에서 3대0으로 박살낼 거야. 담원은 두 달 동안 경기에서 지지 않았습니다. LCK 역사상 최고 기록 타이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LCK 역사상 가장 일방적인 결승전 중 하나를 기록했습니다. 괴물탑, 지능적인 bottom, 강력한 ban pick, 넓은 챔피언 pick, scrim의 신이 신이 되었습니다. 담원 게이밍은 롤드컵으로 향합니다. 보통 쇼메이커와 너구리가 라인전 단계에서 상대방을 때려 눕힙니다. 이 팀은 scrim의 담원보다 무서울 수 있습니다. 고스트가 뉴클리어보다 더 많은 선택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담원에 대한 해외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과연 담원, 올해 롤드컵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